안녕하세요. 개미마음은 부자다입니다. 여러분, 혹시 디지털 금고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는 은행에 돈을 맡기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진짜 전쟁은 보이지 않는 곳, 바로 디지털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해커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노리며 잠들지 않는 유령처럼 인터넷을 떠돌고 있죠. 단순히 컴퓨터가 느려지는 수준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업의 기밀이 통째로 넘어가고 국가의 안보가 위협받으며 개인의 평생 모은 자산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지는 끔찍한 일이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디지털 팬데믹 시대에 우리의 자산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백신은 무엇일까요? 바로 철통 같은 사이버 보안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이 거대한 흐름의 중심에 서서 조용히 하지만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투자처 CIBR ETF, FirstTrust 나스닥 사이버 시큐리티 이티에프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씨아이비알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나스닥에 상장된 최고의 사이버 보안 관련 기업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입니다. 연간 영 점 육 퍼센트의 운용 보수로 이 분야의 전문가들이 엄선한 포트폴리오를 운용할 수 있으며 폭발적인 성장에 초점을 맞춘 기술주 이티에프임에도 불구하고 소량이지만 분기마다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한다는 점도 숨겨진 매력 포인트입니다. 왜 수많은 투자 전문가들이 사이버 보안을 미래의 방위산업이라 부르며 주목하는지, 그리고 왜 씨아이비알이 그토록 매력적인 선택지인지 지금부터 귀가 솔깃해질 다섯 가지 이유를 재밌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영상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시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먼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끝나지 않는 전쟁, 디지털 세상의 골드러시가 시작됐다. 혹시 십구 세기 미국 서부를 뜨겁게 달궜던 골드러시를 기억하시나요? 수많은 사람이 금을 캐기 위해 몰려들었지만 정작 가장 큰 돈을 번 사람들은 금을 캐던 광부들이 아니라 그들에게 청바지와 곡괭이를 팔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시대의 금은 무엇일까요? 바로 데이터입니다. 모든 기업과 개인은 데이터를 통해 가치를 창출하고 해커들은 이 데이터를 훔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버 공격은 이제 단순한 컴퓨터 바이러스를 넘어 기업과 국가의 존폐를 위협하는 전쟁이 되었습니다. 랜섬웨어 공격으로 병원 시스템이 마비되고 금융정보가 유출되어 수천억의 피해가 발생하는 뉴스가 더 이상 낯설지 않죠. 바로 이 지점에서 씨아이비알의 첫 번째 투자 포인트가 빛을 발합니다. 씨아이비알은 이 디지털 전쟁에서 가장 필수적인 무기와 방어 시스템을 만드는 기업들에 투자합니다. 해커라는 적군이 존재하는 한 사이버 보안이라는 방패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가 좋든 나쁘든 기업들은 생존을 위해 보안 투자를 줄일 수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집에 도둑이 들까봐 현관문을 잠그고 씨씨티비를 다는 것을 멈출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즉, 사이버 보안 산업은 끊임없이 수요가 창출되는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은 시장이며 씨아이비알은 그 샘물의 가장 좋은 자리를 선점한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정부와 거대 기업이 돈다발을 쏟아붓는 시장. 투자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 중 하나는 큰손, 즉 똑똑한 돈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개인이 아무리 좋은 기업을 찾아내도 거대한 자본의 흐름을 이기기는 어렵습니다. 그런 면에서 사이버 보안 산업은 이미 보증수표를 받은 시장이나 다름없습니다. 미국 정부는 국가 안보의 핵심 과제로 사이버 보안을 지정하고 매년 국방 예산에 버금가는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해커 집단이 국가적인 지원을 받으며 고도화되는 상황에서 정부의 보안 투자는 앞으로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들은 어떨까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속담처럼 한 번의 해킹 사고로 입는 피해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기업의 이미지가 추락하고 고객을 잃고 심지어는 법적인 소송까지 휘말리게 됩니다. 이 때문에 글로벌 기업들은 아이티 예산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늘리는 항목으로 주저없이 사이버 보안을 꼽습니다. 씨아이비알은 바로 이렇게 정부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막대한 투자를 직접적으로 수혜받는 기업들을 한데 모아놓은 어벤져스 팀입니다. 팔로알토네트웍스, 크라우드스트라이크, 시스코 등 씨아이비알이 담고 있는 기업들은 이 거대한 돈의 흐름이 흘러 들어가는 최종 목적지입니다. 내 돈을 투자하기 전에 이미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집단이 먼저 돈다발을 쏟아붓고 있다면 이보다 더 확실한 성장 신호가 있을까요? 세 번째, 성장주의 화끈함과 가치주의 안정감을 동시에. 보통 기술주라고 하면 변동성이 크고 위험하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씨아이비알의 포트폴리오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영리한 균형 감각에 감탄하게 됩니다. 씨아이비알은 클라우드 기반의 최첨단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는 크라우드스트라이크나 제트스케일러처럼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진 기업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공격수처럼 시장을 선도하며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씨아이비알의 진짜 매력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포트폴리오 상위에는 전세계 네트워크 장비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시스코나 반도체와 소프트웨어를 아우르는 거대 기업 브로드컴 같은 묵직한 가치주들이 든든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시장에서 확고한 지위를 구축하고 꾸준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마치 경험 많은 베테랑 수비수와 같습니다. 이처럼 씨아이비알은 화끈한 공격수 성장주와 듬직한 수비수 가치주를 모두 갖춘 완벽한 팀과 같습니다. 덕분에 투자자들은 사이버 보안 산업의 높은 성장 잠재력을 추구하면서도 시장의 변동성에 대한 불안감을 상당 부분 덜어낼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인공지능 AI 시대 보이지 않는 최대 수혜주. 지금 전 세계는 인공지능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우리의 삶을 혁명적으로 바꿀 기술이지만 모든 동전에는 양면이 있듯 에이아이의 발전은 동시에 AI 기반 사이버 공격이라는 그림자를 더욱 짙게 만들고 있습니다.
과거의 해킹이 인간의 노동력에 의존했다면 미래 해킹은 에이아이를 통해 훨씬 더 정교하고 빠르고 광범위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딥페이크 기술로 씨이오의 목소리를 흉내내 거액을 송금하게 만들고 에이아이가 스스로 시스템의 취약점을 찾아내 이십사 시간 내내 공격을 시도하는 세상이 이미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에이아이라는 창이 날카로워질수록 그것을 막아낼 방패 역시 AI 기반으로 진화해야만 한다는 뜻입니다. 씨아이비알에 포함된 기업들은 바로 AI 기술을 활용해 기존과는 차원이 다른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위협을 예측하고 이상 행동을 감지하며 인간보다 더 빠르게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AI 보안 시장의 선두주자들인 셈이죠. 결국 AI 시대의 진정한 승자는 단순히 에이아이를 만드는 기업뿐만 아니라 에이아이가 만들어낼 가장 큰 문제점을 해결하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씨아이비알은 AI 혁명의 가장 달콤한 과실을 따먹을 수 있는 숨겨진 최대 수혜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이 모든 것을 단 한 주로. 투자의 편리미엄. 자, 사이버 보안 시장이 유망하다는 것은 이제 모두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팔로알토, 시스코, 크라우드스트라이크 어떤 기업이 진짜 옥석인지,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할지 개인이 일일이 분석하고 판단하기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유망한 산업이라는 말만 믿고 한두 종목에 몰빵했다가 큰 낭패를 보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이때 씨아이비알은 마치 최고의 셰프가 엄선한 재료로 만들어낸 코스 요리와 같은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어떤 생선이 신선한지, 어떤 채소가 제철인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자리에 앉아 맛있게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CIBR 단 한 주를 매수하는 것만으로 여러분은 나스닥에 상장된 최고의 사이버 보안 전문가 기업 삼십여 개에 자연스럽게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시장 상황에 맞춰 알아서 종목을 관리해주니 우리는 복잡한 기업 분석에 머리 아플 필요 없이 사이버 보안 산업 전체의 성장에 편안하게 올라탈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바쁜 현대인에게 가장 필요한 투자의 편리미엄이 아닐까요? 결론, 미래의 불안함에 투자하여 오늘의 안심을 얻다. 지금까지 우리가 왜 CIBR 이티에프에 주목해야 하는지 다섯 가지 이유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씨아이비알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점점 더 위험해지는 디지털 세상 속에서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더 나아가 미래의 필수 산업에 투자함으로써 마음의 평화를 얻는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며 최종적인 판단은 여러분 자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세상이 디지털화될수록, 연결이 많아질수록 보안의 가치는 더욱 빛날 수밖에 없습니다. 씨아이비알은 그 빛의 중심에서 가장 환하게 빛날 준비를 마친 매력적인 투자처임이 분명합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떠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